시작. 방송 적용. 업로드, 게임 업로드 방송 적용. 오케이. 여기서 이제, 아, 예, 알겠습니다. 블루스타님. 제 방송국은 항상 장난치시는 분이 너무 많아서. <laughs> 자, 여기서 일단은 뭘 해야 되나. 이, 아유, 이거 뭐 시작하자마자 개밥이 나왔어, 이거. 아, 이거 개밥이 나왔네. 이거 개밥이 나왔어요. 개밥 나왔으니까, 일단 용과를 하나 주고, 두 개 나와야 되는데. 두 개 나와서, 두 개, 두 개, 그렇지, 그렇지. 아이, 쌀 하나, 쌀, 아이, 어우, 용과 두 개. 두 개 나왔으니까 밥을 하나 만들고, 아니, 이거 뭐야? 왜 안 된다고? 왜? 이거 왜 안 되는데? 하나, 어? 아, 이거 씨앗이지? 아, 이런. 아, 이게 씨앗이지? <laughs> 씨앗입니다, 이거. 용과가 없고, 씨앗이 여기 하나 있고, 딸기 세 개. 개짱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개짱님. 반갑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반가워요. 개짱님은 오늘 처음이신 것 같은 느낌이 팍팍 드네요. 그죠? 여기 뭐 정리할 게 없나? 거미줄 일단 넣어놓고, 탐험하기 전에 정리만 조금만 할게요. 십오. 장비 없어서 죽어버리면 안 되니까. <laughs> 야, 불, 불, 불 육십구에다가 하이바 백 퍼센트, 나무 십오 퍼센트, 칼 들고, 창 있고, 이 갑바가 없네. 갑바가 이십 퍼센트네요. 갑바가. 삼시가 뭐 있니? 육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거 땔감으로 뜨, 요거 땔감으로 다 쓸게요. 요거는. 땔감 쓰고, 얘가 구십육 퍼센트나 있네. 육십구 퍼센트짜리 다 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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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하나 여기다 놔둘게요. 어, 야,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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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아깝다. 그 다음에, 요거 쌀, 쌀 필요 없고, 어여여, 쌀이 아니지. 쌀이 아니에요, 지금. 갑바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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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들어. 아, 요거, 요거 갑바 어디 갔어? 오케이, 요거를 태워버립시다, 요거를. 이걸 불질러. 오, 활활 잘 탄다. 자, 쌀을, 쌀을 여기다 다시 집어넣고, 냉장고에. 자, 이름 바꾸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방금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타이밍 기가 막히게 오셨네요. 율꽃이 대도님도 어서오시고요. 반갑습니다. 반가, 반가, 반가. Welcome to 콴차스 방송국. <laughs> 아, 뭐, 이제 겨울 끝났잖아. 겨울, 겨울 끝나서 이거 집어넣고, 하이바도 집어넣고, 안녕하세요. 백팔 일입니다. 얼마 안 되죠? 다른 분들 만일 가신 분들 많은데, 저는 아직 백팔 일이에요. 백팔 배를 해야겠는데, 그냥 머리 대고, 어, 백팔 배네. 딱, 딱 백팔 배, 딱 백, 백팔 배. 요, 요거, 요거, 요게, 여기 있네. 요거 두뇌 게임 한번, 항상 시작할 때 두뇌 게임 한번 해줘야 돼요. 요거 두뇌 게임. 요거 십이 퍼센트짜리네, 요거. 어따, 어따. 요거 뭐지? 없나? 지하에 냉장고 두 개, 냉장고, 냉장고, 냉장고. 오케이. 잠자리채. 나무, 나무가 열세 개 있네요. 나무가, 나무가 열세 개. 열세 개 가지고 안 되겠는데? 열세 개 위급할지도 있으니까요. 열세 개는 빼놓고, 이게 워킹 케인을 여기다 집어넣고, 요거 이제 조끼 필요 없잖아, 이제 조끼. 뭐 어쩌라고, 얘, 얘 왜 그러는 거야? 뭐라 그러는 거야, 얘. 얘 뭐 어쩌라고. 이게, 이거 있어서 그러나? 도끼를 들고, 도끼를 들고 나무를 조금만 팰게요, 나무를.
나무를, 아, 육 일에서, 육 일에서, 육 일이요. 눈알꽃? 눈알꽃 뽑아야죠. 눈알꽃. 눈알, 어, 이거, 뭐, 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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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알꽃이 여기 있었네. 이 잡꽃이. 요새 사방에서 막 나오네. 어이, 감사합니다. 블루스타님. 대단히 감사합니다. 잡은, 이게 큰일 날 뻔했어요. <laughs> 자, 저는 시청자가 살려주는 방송국입니다. 시청자 아니면 저도 육 일에 죽어요. <laughs> 드림워킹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반가, 반가. 반가요. 아, 오늘 블루스타님 때문에 한번 살았어요. 이, 이, 저, 저, 고기 인형 한번 안 쓰, 안 썼습니다. 고기 인형. 자, 여기서 나무를 좀 더 패주고, 여기서 한 세 개만, 세 개만 패줄게요. 세 개만. 또 이게 정령 아저씨 또 일어나시면은 또, 또 뭐, 뭐, 정령 아저씨 죽이고 이러면 또 골 때리니까, 예, 세 개만, 세 개만 패면은 이게 사십 개거든요. 하, 하루에 세 개씩만 패야 될 것 같아요. 하루에 세 개. 정령 아저씨 일어나면 피곤해지니까, 아, 일부러, 피-, 일, 일부러 좀 올려, 올려주, 어, 뭐야, 나오게 해드려야 되나? 그 디어클럽스인가 그거 겁나 무섭던데, 그거. 그죠? 엄청 무서워요, 이거. 삽자로. 엄청나게 크던데, 그놈. 그거 어떻게 잡아야 되지? 근데 마을에 나타날 것 같은데. 아, 크람푸스? 정말? 크람푸스는 거 쉽다면서요. 투덜덜덜덜덜덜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가, 반가. 저 벌꿀 좀 수거 좀 하고요. 자, 수거를 하고, 수거를 하고, 자, 도망을 잠깐 좀 가지고 해요. 벌이 귀찮아서. 죽일 수 있는데 도망가는 거예요. 죽일 수 있는데 무서워서 도망가는 거 아니, 아니에요. 무서워서 도망가는 거 절대 아닙니다. 오지마. 그렇지. 오케이. 여기다가 다시 꿀을 집어넣고, 꿀을 팍 집어넣고요. 그 다음 뭐 할 게 있나? 할 게, 할 게 없죠? 여기 솔나무 좀 심을까, 심을까요? 아, 세 장. 저 어제 전진기지 다 박살났잖아요. 전진기지. 전진기지 그거 만들어 놔야 되는데. 전진기지. 맞아. 전진기지 만들어야 되네. 그러고 보니까 전진기지를 여기다 만들어 놨는데 이 본거지 부시러 왔다가 전진기지 있으니까 전진기지 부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어, 좋아. 일단 여기, 여기 돌 좀 캐러 갑시다. 돌. 돌이 내가 없어요. 돌이 스물네 개밖에 없거든. 돌을 먼저 좀 캐야겠어요. 지하 가기 전에. 지하 가기 전에 돌을 먼저 캐고 갑시다. 삼치가 가자. 워킹 케인을 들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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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워킹 케인을 들고 가자. 이거 되게 빨라요, 이거. 워킹 케인. 아, 세 장. 예, 이거 마을 부서질까봐 저는 마을이 부서질까봐 아주 그냥 죽겠어요, 아주. 삼십구 개. 삼십구 개, 나무까지 삼십구 개 있고, 어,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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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여기로 해서 쭉 내려가면 안 되지? 오케이, 이쪽으로 가야 되는구나. 나무정령, 이거 새끼 나무정령. 어어, 어어, 한 대 맞을 뻔했어, 이거. 사방에 다 깔려있어요, 지금. 이거 눈알이 꽃이 원래 이렇게 많이 있나, 이거? 아, 저거 신경 쓰이네. 그죠? 저거 오며 가며 저거 죽여야 되는데.
동굴에서 쉽지 않았어요? 동굴에서? 동굴에서? 동굴에서 가는 게 쉽지 않았어요? 캐는 게 쉽지 않아요? 동굴에서? 동굴에서? 아! 동굴에서 캐면 쉽구나. 그렇죠. 어, 맞아요. 지, 지, 짐은, 요, 요놈, 요놈이요, 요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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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놈. 요거, 요거 제가 요거 삼식이라고 이름을 지었는데, 요쪽 동굴, 잠깐만요. 요쪽 동굴로 가면은, 제가 너무 저기 진행하기가 힘드니까 박쥐하고 뭐 거미하고 겁나게 많아요, 요쪽은. 요쪽으로 갈게요, 요쪽으로. 요쪽은 토끼도 있고 막 그러니까 요쪽으로 갈게요. 동굴을. 자, 요, 요, 지금 따라오는 저쪽은 제가 삼식이라고 이름을 지었는데, 원래 정식 명칭은 저기, 뭐지, 체스터에 체스터 가방, 이동식 가방. 이동식 가방이고, 요거 있죠, 요거, 아이본. 아이본이라고 돼 있죠? 요거를 저기 땅바닥에 길 막 돌아다니시면은, 요게 이렇게 땅에 딱 꽂혀 있어요. 요렇게. 그럼 요걸 딱 집으시면은, 이거는 이 녀석은 평생 이거 게임 끝날 때까지 저놈은 제 거예요. 예, 예, 저놈은 제 겁니다. 가방이에요, 가방. 응, 응, 응. 그죠? 그래서 저 녀석, 저 녀석도 맞아서 죽기도 하는데, 저 녀석도 맞아서 죽기는 하는데, 하루나 이틀 있으면 다시 쌩쌩하게 돌아와요, 저 녀석은. 갑시다, 갑시다. 일단 저 녀석은 삼식입니다, 삼식이. 때리면 때린 대로 쳐맞고, 내가 따라오라면 따라오고, 뭐 무거운 거 들려면 군소리 없이 다 들어서 삼식이에요, 삼식이. <laughs> 삼식입니다. 아주 친, 저, 친근한 이름. 친근한 이름이에요, 아주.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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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전진기지 다 붙, 아, 아이씨. 디오클롭스가 나와가지고 여기 내 전진기지 다 부셨어. 야, 나 진짜. 여기죠. 어? 어? 여기 아닌 것 같다, 어째? 여긴가? 어? 어? 여기는 거기잖아. 어? 여기 어딘 것 같은데? 어디였지? 동굴이? 어, 여기 위였네. 위였네, 위. 네, 동굴 가서 캡시다. 동굴 가서. 바위를 동굴 가서 캡시다. 그리고 그 거대 tentacle인가 뭔가 그거 그 잡아야죠. 얘, 얘 뭐라고 하는데? 얘가 뭐라고 자꾸 하는데? 그게 뭘까요? 얘가 뭐라고 하는데? 궁금하네. 금방금방 지나가 버리네. 아, 얘 디오클롭스. 아우, 어제 처음 봤어요. 어제 무지하게 커. 외눈, 외눈깔에다가 그냥 확 휘두르는데 그냥 막 다 부서지더라, 부서지더라고요. 저녁이라고? 아, 밤, 밤 늦어진다고요? 아, 밤이 된다고? 이거 지푸라기가 없네. 지푸라기. 여섯 개, 일곱 개. 이거 뭘, 불을 얼마나 피울 수 있지? 불. 삼십구, 칠. 지푸라기가 없네. 지푸라기가 없어요. 여기에서 내려가서 키울, 피우려면은, 이거 참. 불량님 똥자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반가, 반가, 반가. 불량님 반갑습니다. 저녁 드셨어요? 저녁 안 드셨으면 안 되는데, 배고파서. 열한 시까지 쭉쭉 잘리니까 저녁 식사하세요. <laughs> 자, 어디 보자. 여기에서 돌멩이를, 돌멩이가 여기, 여기 바로 앞에 있죠, 돌멩이. 자, 여기서 하이바를 쓰고, 하이바를 쓰고, 오, 요 녀석, 요 녀석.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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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쟤는 돌을, 돌을 주면은 쟤는 쫄이 돼요, 쟤는. 돌을 주면 쫄이 됩니다, 돌을 주면. 이쪽 말고, 돌이 지금, 야, 지푸라기가, 지푸라기가 더, 더 급했네. 가, 나 고기 없지, 고기. 고기 안 들고 갔지, 고기. 삼식이 이리 와. 삼식이, 너 고기 없지? 고기, 고기 없지? 똥 있네, 똥. 똥 있네, 똥. 다행히. I'm so hungry. 너 배고파? 어쩌라고. 나도 배고파. 너만 배고픈 게 아니고, <laughs> 나도 배고파요. 자. 그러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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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죠. 야, 이제 뭐, 백일, 아유, 이제 뭐, 예, 아, 껌이에요, 이제. 자, 여기서, 여기서 돌덩이를 좀 캐야 되는데, 요거 돌이죠, 요거, 요거. 요거 돌이에요. 가만히 있어봐. 이거, 이거 좀 작업 좀 해야겠는데, 하이바를 벗고, 여기, 하이바를 좀 벗고요. 이거 아까우니까. 그 다음에, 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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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곡괭이. 곡괭이로, 이거 좀 캘게요. 자, 가래위원, 기레위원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기레위원님, 반가워요, 반가요, 반가. 즐거운 시간 되세요. 자, 오늘, 저 뭐지? 뭐지? 구월 일일 날 거 동영상으로 올려놨네, 오늘. 동영상 그 구월 일일 날 것도 다 올리지도 못하고, 뭐 이렇게 동영상 올리기가 이렇게 힘들어. 이게 진짜 힘들어요, 동영상 올리기가. 어? 어? 야, 토끼, 이거 토끼, 이거 아주 귀여워요, 이거 토끼. 토끼. 요 토끼한테 당근을 주면 되는데, 당근을 주면 제게 되는데, 당근이 안 열렸네. 당근이. 이빨 틀에 밖에서, 야, 이 뭐지? 뭘까요? 굉장히 신기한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정확히 보질 못해가지고, 요거, 요 토끼들, 요 토끼들한테 당근 주면은 제게 되는데, 이거 집 부셔버려도 되죠? 집, 요거 해머 반들 해머 가지고, 해머 뭐 나올까? 해머가 왜 안 되지? 끈이 두 개가 있네? 끈 두 개, 요거, 아, 요거 끈이 없네. 끈이 없어요. 바위 떨어지네요, 위에서. 야, 이 무서워요, 이거 지금. 무서워요. 아주 무서워요, 여기. 뭐 지진 나면 지진 나는 것도 피해야 되고, 어, 그래서 하이바 쓰고. 이거, 아, 이거 거대 tentacle을 잡아야 되는데. 그 tentacle은 그 한 마리가, 한 마리 잡는 게 아니라 몽창 다 잡아야 되는 거죠, 그거? 그 계속 리젠 되는 것 같은데. 이건 뭐지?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건 뭐야? 라이트 플라워. 아, 플라워. 오케이, 알았어. 어? 크람푸스 가방 확률? 토끼가 형, 아, 왜? 어? 크람푸스, 아, 예, 토끼가 왜 저를 왜 때려요? 아, 안 때려요, 토끼. 이 착한 토끼도, 이거, 이거 돌덩이가 여기 있어. 자, 여기서, 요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요쪽으로. 요쪽으로 가면은, 아, 여기는, 아, 비지엠을 하나 좀 효과음을 받았어야 되는데, 오늘 조금 바빠가지고, 못 받았어요, 오늘. 음.
여기서, 이게, 이거 달팽이죠. 이거 달팽이. 달팽이고, 여기가 바위가 좀 있네요. 여기가 슬라임이고. <laughs> 예, 해야 되는데, 아, 요새, 아, 오늘 좀, 예, 요새 추석전이라, 예, 추석전이라 요새 조금 바빠요. 일 퍼센트, 예, 일 퍼센트 그것도 그거지만 지금 지푸라기가 열두 개네. 내가 돌 캐러 올 때가 아니었는데, 지푸라기를 캤어야 되는데, 아, 저것도 왔어. 이것도 왔어요. 이거 밤인데. 밝은 데서 싸웁시다. 밝은 데서 하이바 벗고. 아, 가방은 아니지. 야, 가방을 벗고. 자, 창이 어디 갔지? 창? 오케이. 이 녀석이, 이 녀, 아, 근데 내가, 내가, 그러고, 어휴, 고기 들면 안 되지, 이거. 여기에선 고기 들면 토끼한테 다구리 맞아요. 고기 들면, 지하에서는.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자, 여기. 이거 뭐지? 이건 또 뭘까? 자, 요건 또 뭐지? 아, 요렇게 다니면 되겠구나, 요거. 이건 안 꺼지는 거겠죠? 요게 달팽이가 있네. 구삼삼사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반가, 반가. 반가, 반가. 내 갑옷을 안, 안 만들고 왔네. 그러고 보니까. 갑옷이 없어요. 큰일 났다, 이거. 갑옷을 안 만들고 왔네. 밥이 없네, 또. 밥 먹고, 바나나 하나 먹고, 먹고, 먹어, 먹으라고. 야, 바나나. 하나, 하나, 야, 하나, 하나 더. 그렇지. 밥도 안 들고 오고, 어. 슬라임은 먹을 수 없나? 먹어봐. 안 돼? 안 먹어? <laughs> 여기서 이제 가야죠. 또 이동을 해봐야지. 이거, 이건 뭐야? 이거, 이거 건드리지 말라 그랬죠? 이거 맞아. 저 건드리지 말라 그랬어요, 이거. 이거 뭔가 뭐 굉장히 무식한 놈 같은데. 가, 그죠? 아, 달팽이 투구? 어, 달팽이 투구. 아, 이거 달팽이 집이에요? 한번 쳐볼까, 이거? 이거 한번 쳐볼까? 이거 쳐볼까? 뭐, 언젠가, 어, 언제까지 내가 피하고, 피하러, 다니, 피하고 수는 없잖아요, 내가. 그죠? 근데, 달팽이가 나오면은, 겁나게 도망가야 되는데, 왜냐면, 갑옷이 없어요, 지금. 어, 나왔어. 나왔네. 요거, 요거, 데미지를 어, 어쩌? 오케이. 하나. 어, 어, 데, 어, 패턴이 어떤가 보자. 그렇지. 하나. 어, 한 번 더. 오케이. 너 되게 느리네. 아, 아, 아. 둘, 셋. 어? 얘 봐라. 어, 숨어버리네. 어. 어차. 하나, 둘, 셋. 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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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해라, 또, 또 해라. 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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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잘못했네. 좀 멀리 가야 되네. 얘는 고개를 내밀어가지고 좀 멀리 가야겠어요. 어, 무서워. 한, 한 방이면 죽을 것 같은데, 이거. 한 방이면 죽을 것 같은데. 자, 야, 때려, 물어봐. 어짜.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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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요거. 아, 요거 안 죽네. 이거 한 방 물리면 죽죠, 이거. 한 방 물리면 죽어요. 어짜, 도망가, 도망가. 세, 세 방이구나, 세 방. 하나. 이번엔 좀 멀었으니까 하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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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어, 이게 왜 이렇게 세지? 어, 안 죽네, 얘. 되게 안 죽네. 아, 그래, 너 입 벌렸지? 세, 오케이. 뭐야, 아무것도 안 주네. 슬라임은 요거만 주네요. 이건 뭐야? 본쉘? 이건 뭐야? 이제 안 나오는 거야, 이제.
어, 피, 피가, 어, 피가 위험해지. 어, 뭐야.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어, 동굴은 너무 신기해. Broken shell, pick up broken shell. 뭐지, 저게 뭐지? 뭔가, 뭔가 부서진 건데. 아, 야, 이거, 이거, 이거 불 좀 떼어라고 해. 무서워, 여기. 자, 이게, 이, 이게 뭐지? 이름 바꾼 뭐 선수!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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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여기 봐. 피가 이십사밖에 안 남았어요. 배고픔도 이거밖에 안 남았고. 아, 다시 또 올라가야 되나? 이거 여기다가는 큰일 날 것 같아요. 이거 달팽이 집이구나, 여기. 왜 표시가. 이거는, 이건 뭐지? 오, 이거 뭐지? 이거 올라갈 수 있나? 이거 안 되네. 자, 여기서. 자, 오, 자, 자, 어우, 돌멩이님 감사합니다. 다 감사합니다. 홍보도 해주시고. 어, 뭐, 홍, 홍보까지 해, 안 해주셔도 되는데. <laughs> 감사합니다. 신경 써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뭐, 저기, 불편하시니까 그런 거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laughs> 자, 해주시면 감사하고. <laughs> 아, 이거 부서졌네. 하이바 벗고. 일단 여기서 내려온 김에, 내려온 김에, 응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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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가요? 응가? 구아노똥? 아니면 뭐 저기 아무 똥이나? 버팔로 똥이나 뭐 구아노 똥이나 아무거나요? 상관없으시면은 구아노 똥은 여기 지하에서 얻으시면 되고요. 이거 봐라. 구아노 똥은 여기서 동굴에서 얻으시면 되고요. 아, 위험하다 지금. 굉장히 위험하죠 지금. 얻으시면 되고, 여긴데 여기 입구가. 오케이, 여기로 지나갑시다. 그 다음에 저 이게, 이게 왜 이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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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지금 살벌해졌어요. 살벌해졌어요 여기. 어, 무서워서 무서워서 안 되겠어요. 그 다음에 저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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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저 원거리인가봐, 쟤. 원거리인가봐, 이거. 예, 그 다음에 저기 버팔로 똥은, 버팔로 똥은 버팔로 물이 있는 데서 돌아다니시면 돼요. 버팔로 똥은. 똥은 뭐 그다지, 아니면 저기 비, 저기 뭐지, 비료가, 비료가 필요하신 거면, 거면은 꽃을 들고 다니세요. 꽃을 들고 다니면 꽃을, 꽃이 썩거든요. 야, 이거 다리 다 막혀. 아, 야, 야, 오지마, 너 오지마. 너 오지마. 한 방이면 나 죽는다. 한 방이면. 한 방이면 죽는다. 한, 아우, 쟤 이제 왜 이렇게 빨라. 잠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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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예? 꽃을 들고 다니시면은, 삼식이 안 오지? 꽃을 들고 다니시면은, 예, 꽃이 썩어서 비료가 돼요. 비료가. 그럼 그거를 이제, 그 뭐지, 건초똥이나 말고 코끼리똥이네요. 어, 코끼리똥이 아니라 코끼리 발자국이네요. 예, 그거 주시면 돼요. 요 꽃 있죠, 꽃. 꽃. 요 꽃 딱 주시고 계속 다니시면은, 요 지금 바탕화면이 녹색인데, 계속 들고 다니시면 이게 노란색이 됐다, 빨간색이 됐다가 완전히 썩어요, 얘가. 그러면 그때 비료를 주시면 됩니다. 길, 길 만드는 건 저도 아직 몰라요. <laughs> 왜냐면 저도 초짜거든요. <laughs> 저도 초짜예요.
어, 슬라임을 터트려요? 어떻게? 가만히 있어봐. 슬라임을 터트린다면은 나도 데미지 입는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럼 날 죽일라 그러나? 지금 피가 지금 사인데? <laughs> 예? <laughs> 가만히 있어봐. 이 피가 산데 나보고 슬라임을 터트리래. <laughs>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받아들여, 받아들여야 돼, 이거? <laughs> 미치겠다, 이거. 미치겠어요. 한번, 아니야, 한번 조금 이따가 내가 피 좀 채우고 한번 터트려 볼게요. 시범적으로 어떻게 터지나. 이거 종이네. 제가 조금 이따 버팔로 똥도 어, 어디 있는지, 똥이 어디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조금 이따가, 조금만 기다리세요. 조금만. 조금만, 금방, 금방 알려드릴게요. 이거 워킹 케인 어디 갔지? 내가 빨리 가야 되는데, 워킹 케인 어디 갔어? 옳지. 워킹 케인 안 들고 곡괭이 들고 달렸네, 여태까지. 자, 이건 뭐야? 이건 뭐지? 이건 뭔데, 어택이야? 아, 벌이구나. 어, 나 이거 벌한테 쏘여도 죽어야죠. 벌한테 쏘여도 죽습니다, 지금. 어, 이거, 내려가다 뭐 거미나 뭐가 한번 빡 때리면 죽는데, 그냥. 그냥 죽어요. 아작이에요, 아작. 사사사사사사사사사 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가, 반가, 반가요. 스팀에서 살 수 있어요. 스팀에서. 스팀에 사사사사사사님, 어, 오시자마자 벌, 벌풍이 보지도 않으셨는데? 보시고 나서 주시지? 안 주셔도 벌풍 상관없는데. <laughs> 감사합니다. 사사사사사사이님. 우리 오공이님이 또 저기 하나 만드신 거 아니야? 또 계좌, <laughs> 저기 계정을. 어느 분이실까? 처음 오신 것 같은데. 예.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 프로 아니에요. 이거 워킹 케인 만든 겁니다, 어제. 어제 만들었어요. 저기 표범을 잡아가지고, 표범 잡아가지고 워킹 케인을 만들었습니다. 근데 불덩어리 어딨어? 여기 있지? 요걸 가지고 불을 만들, 피고, 하이바 내려놓고, 자, 여기서 밥을 먹어야 돼요, 밥을. 지금 십삼밖에 안 남았고, 요거를 딱 먹고 채운 다음에, 밤은 무서우니까 잡시다. 아침에 오기 전에. 잡시다, 잡시다, 잡시다. 아, 자, 배가 또 영이 됐어, 영이 됐어, 영이, 영이. 영이 됐어, 영이. 이 밥이 또 엄청나게 채워지죠? 빡! 그죠? 어우, 백오십이에요. 피를 좀 채울게요. 피가 자고 나와도 얼마 안 찼네. 너무 깎여가지고. 너무 깎였어요. 너무. 요거 있죠? 요 거미샘, 거미샘. 요 거미샘하고, 나무를 불질러 버리면은, 나무를 불질르면은, 요런 재가 나와요. 재가. 요런 재, 요 재. 나무, 요 거미샘하고 나무재, 어, 나무 태워서 나온 재하고, 지피랑 나무까지 좀, 예, 그죠, 그죠, 그죠. 예, 맞아요. 해야 돼요. 근데 지금 피가 일단 없으니까, 지푸는 여기 많이 있어요. 요걸로 서바이벌 가셔가지고, 요거 힐링 슬래브 요거를 한 세 개만, 세 개만 만들게요. 세 개만 만들어서 요걸로 힐 딱 하면은 피가 빡빡 차요. 이십씩 차요, 피가. 피가 이십. 하나 더 있지? 하나 더, 하나 더 어딨냐? 하나 더, 하나 더. 어, 여기 있네. 피가 이제 만땅이 됐어요, 이제. 오케이. 그럼 다시 여기다가 요 잿더미 넣어놓고, 알약 넣어놓고, 이빨은 딴 데다 넣어놓읍시다. 딴 데. 그리고 이제 요거를 지하를 내려가야 되는데, 지하 내려가서 거대 tentacle을 잡아야 되는데요. 당근을 좀 모아야겠어요. 토끼들 좀 꼬시려면. 예.
집, 이 지금 여태까지 놀기만 해가지고 전번 겨울도 표범 잡는, 표범하고 저 코끼리 잡느라고 겨울을 아무것도 안 했어요. 이런 거 캐지도 않고 준비를 안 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뭐 재료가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이 오늘은 이거 재료를 준비를 해야 되려나 봐요. 이번 주 토요일을 위해서. 토요일날 저 스턴 걸릴 때까지 해야 되니까. 이거 백십일 일, 백십일 일이에요 지금. 백십, 백십, 십일 일 아닙니다. 십일 일 아니고 백십 일이에요. <laughs> 지금 최장시간 달려왔습니다, 지금. 최장시간. 또 궁금한 거 혹시 이 게임 하시면서 처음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저기 잘 모르시겠다 싶으시면은 저 제가 아니더라도 저기 여기 계신 분들 저 선수들 많으시니까 물어보세요. 무, 무, 물어보세요. 많이 물어보세요. 예, 아, 그렇죠? 할 때마다 갱신이에요. 할 때마다. 얘가 윌슨이어가지고 제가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 윌슨이 좀 하기가 쉽네요. 얘가. 해보니까. 할머니는 정신력 때문에 힘들고, 저 불지르는 애는 아무데나 막 불질러가지고 힘들고, 뭐, 저, 저, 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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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울프강은 저 배때지가 너무, 너무 커가지고 힘들고, <laughs> 그 다음에 저 비버는 또, 뭐, 뭐 또 이상한 놈으로 변신해도 힘들고, 아, 진짜. 얘가 제일 쉬운 것 같아요. 일단 초보들한테는. 초보들한테는 얘가 제일 쉽습니다. 그 다음에 맥스웰 그 어드벤처도 가야 되고. 야, 오늘도 벌써 열두 분이 계시네요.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 뭐지, 토, 로마 토탈 워는 봤더니 한 분이 아주 그냥, 야, 오백 몇 분이 계시대, 거기. 대단해, 대단해. 그거 뭐 그냥 정지화면인데, 그냥. 그걸 구경하시는 분들이 재미있을래나? 그죠? 뭐, 제 것도 재미는 없습니다만. 뭐, 정지화면 그, 하, 플레이 하는 사람이 재밌을 텐데, 그거는. 희한해. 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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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